안녕하세요 여러분, 별반 구름반 별이네 집입니다. 오늘은 2019년도에 바뀌는 도로교통법 개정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고령운전자 운전면허증이 갱신 주기가 단축되었고요. 안전교육 의무화가 되었습니다. 새해부터는 75세 이상의 고령운전자가 면허증 갱신 적성검사 주기가 5년에서 3년으로 짧아졌습니다. 치매가 의심되는 운전자의 경우에는 별도의 간이 치매 검사를 거치고 수시 적성검사 대상으로 선정하여 정밀 진단을 거쳐 운전면허증을 다시 판정받게 됩니다. 고령 운전자가 운전면허증을 반납하면 교통비 지원 혜택을 주는 제도도 확산될 계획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음주운전 단속 기준이 강화가 되었습니다. 0.05에서 0.03으로 강화가 되었고요. 음주사고로 숨진 그 부산의 윤창호 씨 사망 사건을 계기로 해서 윤창호법이라고 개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2의 윤창호법으로 불리는 개정 도로교통법이 내년 6월 25일쯤에 시행이 되고요. 음주운전 단속 기준을 혈중 알코올 농도 0.05에서 0.03%로 강화가 됩니다. 그리고 벌칙금도 강화되어 가지고요. 그 개정 도로교통법 음주운전 2회 이상 적발 시 2년 이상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000만원 이상 2천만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합니다. 음주운전으로 교통사고 2회 이상 내면 면허 취소가 되고요. 5년간 면허를 재취득할 수가 없으며 사망사고 발생 시에는 최고 무기징역까지 선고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동차가 아닌 자전거도 음주운전 시 3만원의 벌칙금이 부과되고요. 음주 측정을 거부하게 되면 10만원의 벌칙금도 부과하게 개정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어린이 통학버스 하차 시 하차 확인 장치를 작동을 의무화하도록 개정이 되었습니다. 어린이 통학버스는 운전자가 운행을 마치고 난 뒤에 어린이나 영유아가 하차 확인 장치를 작동하도록 의무화한 개정 도로교통법이 4월 17일부터 시행하도록 개정이 되었습니다. 이 법안 작동 의무 위반 시에는 20만원 이하의 벌금이나 구류 또는 과태료에 처해집니다. 다만 점검이나 수리를 위해서 일시적으로 장치를 제거해서 작동을 하지 못하는 경우는 처벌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개선을 위해서 지문을 통한 본인 확인하는 시스템을 구축을 하기로 되었고요. 신분증이 도난이 되었거나 또는 뭐 분실 등 이유로 신분증을 확인할 방법이 없는 경우에 민원인의 동의를 거쳐서 지문 정보를 대조해서 본인 확인 여부를 확인하고 업무를 볼 수 있도록 개정이 된다고 합니다. 또는 희망자에 한해서 운전면허증 뒷면에 영어로 인쇄한 영문 운전면허증 발급을 받을 수 있도록 상반기부터 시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외에도 얼마 전에 개정된 도로교통법 중에 전좌석 안전띠 착용이 의무화가 되었고요. 택시 경우도 승객이 안전띠를 미착용하면 운전자가 3만원에 대한 과태료를 부과를 받습니다. 조수석이든 운전석이든 모두 안전띠를 꼭 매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안전띠를 매지 않으면 6만원이라는 과태료가 부과가 됩니다. 뭐 소방시설 주변에 주정차가 금지되고 전용구역에 뭐 물건을 쌓아두거나 막 주차하는 행위를 했을 경우에는 1차에는 50만원, 2차에는 100만원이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는 경사진 곳에 주차를 할 때가 있죠. 그런 경우에 뭐 고인몽이라든지 미끄럼 방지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조치를 취해 놓지 않고 핸들을 한쪽으로 돌려 놓는다거나 이렇게 하지 않고 주차를 했을 시에는 벌칙금이 4만원이 부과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뭐 이외에도 이렇게 바뀐 것들이 많아요. 제가 조사를 좀 더 해서 또 많은 정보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